안녕하세요. 오늘은 런닝머신 인클라인으로만 30분 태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정장. 다음에 올라가서 스타트 눌러줍니다. 그리고 인클라인 구우 시작. 10분 동안 타줄 건데. 온라 올라오고 있습니다. 부 올려주고 나면 속도를4 10분동안 가볍게 워밍업 해줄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 다음 15. u 2 i 15일. 그 다음 속도 4 다시 10분 갑니다. 금상 느낌으로 뒤꿈치 꾹꾹 누르면서 올라가요. 하게 시작해. 속도 내서 20분까지 가볼게 다시 10으로 내려주고 속도를 올려볼게요. i tell you i such a 30분 인클라이딩을 습니다 따라 아, 내려올게요 음. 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인클라이으로러닝머신 타는 법 30분 루틴으로 갔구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일단 또 프로그램을 더 원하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구요 음. Alam sejuk khas. Terima kasih. Selamat tinggal.